먹고 있는데 궁금해서 시옷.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약과는 밀가루에 꿀을 섞어 반죽한 것을 기름에 튀긴 유밀과의 하나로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사치스러운 고급의 과자이다. 이러한 약과는 정월에 많이 만들어 먹는데 통과의례나 명절 잔치, 제향 때의 필수 음식이었다. 약과는 이미 고려시대 때 널리 유행하여 왕족과 귀족, 그리고 사원과 민가에서 널리 즐겨 먹었는데 특히 왕족과 관가, 사원에서 유밀과를 만드느라 곡물과 꿀, 기름 등을 많이 허실함으로써 물가가 올라 민생을 어렵게 한다. 이후 조선시대에는 약과가 대표적인 기호식품의 자리를 차지하였다. 약과는 본디 약이 되는 과자라는 뜻인데 오주연 문장전선고와 1613년 지봉유설의 그 재료인 밀은 추나 추동을 거쳐서 익기 때문에 사시의 기운을 받아 널리 정이 되고 굴은 백약의 으뜸이며 기름은 살충하고 해독하기 때문이다. 고약과 재료의 특징을 잘 설명하고 있다. 1948년에 조선상식은 조선에서 만드는 과자 가운데 가장 상품이며 또 온 정성을 들여 만드는 점에서 세계에 그 짝이 없을 만큼 특색 있는 과자다. 고하면서 속칭 과줄이라 하고 한자로 조과, 약과라고 쓴다. 고하였다. 약과의 모양은 처음에 대추, 밤, 배, 감, 물고기, 짐승의 모양이었다가 점차 변하여 조선시대에는 원형이 되었고 제사 때 사용하는 약과의 경우 제사상에 쌓아 올리기 불편하여 다시 방형이 되었던 것으로 추측된다. 그 예로 성호사설에서 약과는 여러가지 과실 모양이나 새의 모양으로 만들었던 것이나 후실에 고이는 풍습이 생겨나면서 널쩍하게 자르게 되었다. 는 기록을 볼 수 있다. 약과는 기름에 지질 때 기름이 속까지 배어들도록 천천히 지져 집청에 넣게 되므로 단면이 여러 켜를 이룬 듯하고 그 사이에 기름과 꿀이 속속들이 배어있어 고소한 맛과 단맛이 뛰어난 음식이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